제 스타일은 원샷입니다. 원샷. 한잔 합시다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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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안녕하십니까. 오늘밤 주호펍의 조입니다. 네, 오늘은 간만에 이게 굽는 걸로 해가지고 이게 좀 낮아졌는데요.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오늘 가져온 거는 짜잔! 바로 이 시즈닝 시리즈입니다. 하나는 양갈비 스테이크, 하나는 소고기, 이게 뭐였더라? 척아이롤입니다. 척아이롤. 이렇게 해서 두 개 해가지고 양갈비가 한 12,000원, 10% 세일해가지고, 그 다음에 척아이롤은 10% 세일해서 한 5,000원 정도? 이 정도에서 구매했습니다. 진짜 맛있어 보이잖아요. 이야, 이게 또 진공 포장돼 있어가지고 유통기한도 길어요. 한 달 정도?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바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잔 적셔. 일단 먼저 저렴한 이 척아이롤부터 구워 먹어볼게요. 양갈비는 2차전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참고로 마트에서 구매한 거예요. 탑마트에서 구매했어요. 탑마트. 한번 이거 뜯는 건 어떻게 뜯지? 아, 이게 그냥 바로 뜯으면 되는구나. 요, 뜯으니까 완전 피 색깔 쫙 나오네요. 이게 그냥 한 덩이네. 한 덩이 이제. 아니, 떨어지면 딱 좋은데? 제가 이걸 한 덩이인데 두 덩이로 쪼개서 찍어볼게요. 이야, 소리 막 끼깔 납니다. 와. 오늘의 술은 바로 참이슬 테라 해서 소맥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잘 봐줘야 돼요. 그리고 이 맥주는 뭘로 따주냐면은 이걸로 따줍니다. 이 부분. 원래 그거 하라고 있는 부위거든요.
아! 네, 이렇게 하라고 있는 겁니다. 뒤집어. 와, 이야, 잘 보이나? 일단 장난 아니게 맛있는 냄새 납니다. 와, 기가 막, 좀 덥네요 이거. 아, 이거 옆에서 굽고 있다 보니까 좀 더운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괜찮아요. 그럼 이제 맥주도, 이게 소주가 타져 있으면 맥주가 막 거품 쫙 올라오면서 타지지 않아요. 신기하죠? 이제 이 정도만 하고 이렇게 세워서 익혀주고, 하, 진짜 비주얼 작살납니다. 이야, 맛있겠죠? 먹어보겠습니다. 또 이건 이렇게 먹어줘야죠. 전 거의 뭐 레어인데요? 다시 익혀야겠는데? <laughs> 좀 당황스럽네요. 그 사이에 뭐 한잔하고 있겠습니다. 자, 주, 호. 이게 피가 뚝뚝 떨어지는 게 보이시나? 거의 한 이 정도로 먹습니다. 그냥 부드럽게 해서. 와, 대박. 가성비 괜찮은 것 같은데요? 이야. 아, 장난 아닌데? 집에 와사비가 다 떨어져가지고.
근데 조금만 더 익혀야겠어요. 이 두꺼운 거를 안 썰어봐가지고 제가 이 감이 안 잡히네요. 도대체 얼마나 구워야 되는지. 왜냐면은 아까 똑같아. 그냥 빨간데? 조금만 익혀볼까요? 이렇게 해가지고. 이렇게 해가지고 찍어갖고 먹어볼게요. 많이 익힌 게 더 맛있네요. 제가 원래 미디움 레어만 먹는데 이 고기는 좀 많이 익혀야 돼요. 이번엔 진짜 미디움 레어. 아까는 그냥 개쌈 레어였는데 이번에는 진짜 미디움 레어. 이번 거 잘 구웠네. 이게 분할 안 해놨으면은 노답일 뻔했네요. 분할을 해놔가지고 씨, 망정이지. 여러분들도 이거 처음 사 먹으면은 반 쪼개가지고 먼저 먹어보고, 그러고 이제 괜찮나 싶으면은 그거 먹고, 안 괜찮으면 저처럼 이렇게 해보세요. 와, 뼈 보이십니까? 뼈. 와, 대박. 와, 죽이는데? 제가 급하게 검색 찬스를 쓰고 왔는데 양갈비는 좀 덜 익혀 먹어도 된대요. 물론 좀 건강한 사람들, 나이 드신 분들이나 뭐 약자분들, 애기들은 익혀 먹는 게 좋고, 저처럼 이제 뭐 오지게 먹는 사람들은 뭐 여기서 얘기했네. 괜찮다고 하는 것 같은데요. 저 양갈비 집에서 처음 먹어봐요. 근데 양고기가 맛있긴 맛있던데. 비주얼을 어떻게 보여드리지? 이야, 들고 뜯어도 되겠다. 들고 뜯긴 좀 그런데. 근데 소고기랑 비슷하게 생겼어요. 아니, 좀 찍어가지고. 저 소고기랑 비슷하게 생겼죠. 먹어볼게요.
와, 생긴 건 비싸게 생겼는데 맛은 훨씬 맛있습니다. 와, 제가 보기엔 이거를 잘라가지고 와, 이건 아까의 감동의 한 5배 그 정도입니다. 아, 주, 호. 좀 덜 익혀 먹어봤으니까 이번에는 좀 웰던으로 익혀 먹어볼까요? 근데 저는 덜 익혀 먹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확실히 좀 더 익히니까 좀 질기네요. 안 뜨거, 안 뜨거. 그렇게 안 뜨거. 개맛있어요. 역시 갈비는 들고 뜬다는 맛있네요. 와, 이번엔 썰어 먹어봐야겠네. 썰고, 좀 덜 익었으면은 이게 쫙 한번 해주고, 그리고 찍고 맛보고. 질기고, 아, 주, 호. 아, 역시 양꼬치에는, 아, 양꼬치래. <laughs> 양갈비에는 소맥이지, 소맥.
아, 막장입니다. 막장. 막장과 막점을 즐겨야죠. 아, 이게 제가 여태까지 진짜 많이 찍었는데 역대급으로 들어갈 만한 가성비에다가 맛에다가 뭐 하나 빠짐없는 그런 느낌? 최고입니다 정말. 아, 앞으로 이런 걸 뭐 더 먹을 수 있을라나? 그 시즈닝 돼 있는 거의 장점은 소금을 안 찍고 바로 이렇게 와사비 찍어가지고 마지막 부위라고 해야 되나? 씨, 자꾸 떨어지네 이게. 아 뜨거워. 아, 굿. 막잔하겠습니다. 주호. 한 잔 적셔. 오늘은 소고기 척아이롤과 양갈비 스테이크 두 개 먹어봤는데요. 와, 천상의 맛. 다시 한번 먹어보라고 하면 여태까지 모든 것 중에서 이거를 고를 것 같아요. 와, 최고. 먹기도 간편하고. 하, 또 먹고 싶네. 방금 끝났는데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럼 다음번에 더욱더 맛있는 안주와 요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